오늘 주제가 마귀의 속삭임 또 마귀를 이기는 법이잖아요. 우리가 대체로 외적으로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 것은 마귀적인가 아니면 성령적인가 하는 것은 구분하기가 좀 쉬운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속삭임이라는 단어 속에 있듯이 내면적으로 내 욕구를 통하여서 타고 들어올 때, 그럴 때는 이게 마귀의 소리인지 아니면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어떤 새로움에 대한 도전인지 이런 것을 구분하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십계명을 보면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 이건 밖으로 형상을 만드는 것은 다 알 수 있지만 마지막 10번째 계명을 보시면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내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이 탐내지 말라 하는 이 말 자체가 약간의 부러움을 갖는 것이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이웃의 소, 나귀, 여러분이 지금 타고 있는 차, 여러분이 또 가지고 있는 자전거 이런 거 보면서 아, 내가 저 사람이 타는 거 나도 탈 수 있을 텐데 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마귀의 소리일까요? 하나님이 가져도 되는 허락된 소리일까요?
어렵다.
이거 굉장히 어려워지죠, 그죠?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에게 마귀가 일을 할 때에 밖으로 드러나는 폭력이나 살인이나 이건 다 어느 정도 충분하게 이해할 수 있고 판단이 되는데, 우리의 욕구를 가지고 이해하기 시작할 때, 이용할 때, 그때 어떻게 마귀를 분별하고 이겨낼 수 있을까? 정말 마귀는 너무나 궤계가 많아가지고 분명히 우리가 사랑하는 것들을 가지고 우리를 유혹할 터인데 이것을 분별해내는 것이 어려운 것 같아요. 신약 성경은 구약 성경과 달리 아주 우리에게 우상을 설명할 때 탐심이라고 했어요. 너희들의 탐욕, 탐심이 우상이다. 돈을 사랑하는 것이 우상이다. 그러면 이 우상 안에는 분명히 마귀가 작용하고 있는데 탐심, 탐욕이라고 했잖아요. 이걸 어떻게 구분할 것인가? 이것이 마귀의 속삭임을 대적하고 물리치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이웃집에 자녀가 대학교 가는 걸 보고 부러워하지 않는 사람은 <laughs> 아무도 없을 거예요. 또 이웃집이 아파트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고 또 사회적으로 승진을 하고 직장에서 이런 거 보면 그걸 누가 부러워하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의 갈망을 불법적인 방법으로 해결한다면 아, 저건 마귀짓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우리 마음속의 갈망 자체를 우리가 어떻게 분간할 수 있겠는가 하는 문제예요. 사단은 참 우리에게 자주 속삭이는데 불만족을 통하여서 자꾸 부러움을 갖게 하죠. 지금 내가 누리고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것에 대해서 만족할 수 있을까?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우리의 삶에 점점 개선되어야 한다면 가지고 있는 것을 누리기보다는 더 확장되고 더 많이 갖고 더 기회가 많아지고 이런 것을 하나님이 우리 삶을 인도하신다고 말하지, 오늘 가진 것을 충분히 누리는 것에 대해서 덜 자주 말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청년들이 제게 와서 묻는 질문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목사님, A라는 직장과 B라는 직장이 있는데 어느 직장에 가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또 승진의 기회가 있는데 어떤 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이렇게 물을 때 저는 단도직입적으로 이렇게 묻습니다. 어느 직장이 어느 직급이 돈을 더 많이 주냐? 그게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말을 하면 이미 마음이 돈의 기준으로 정한 사람은요, 부르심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이미 자기 마음은 정해져 있어요. 제가 그렇게 말하면 목사님 그거 진짜죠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런데 진지하게 하나님의 뜻을 묻는 사람들은 목사님 정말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이렇게 물어요. 여러분, 우리가 자기 마음을 살피지 않고는 이 사단의 속삭임, 사단이 그냥 한 번 불순종하면 망하고 그러지 않아요. 사단도 우리에게 줄 수 있는 것이 너무 많은데 성공도 그 하나예요. 승진도 그 하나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청년들에게 말을 할 때에 너의 마음에 관심이 어디 있는가? 정말 영원한 하나님의 그 삶에 관심이 있는가? 아니면 이 땅에 너무 관심을 두고 사는가? 이런 것들을 마음에서 구분하지 않는다면 사단의 속삭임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없다라고 말을 아예 전해주지요. 예수님이 금식을 하고 난 뒤에 사단이 와서 돌을 떡덩이 되게 하라고 했잖아요. 왜 예수님이 그 말에 응답을 안 했을까? 그건 하나님의 음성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만약 하나님이 하라고 했다면 전 예수님이 하셨을 거라고 확신해요. 예수님은 없는 고기도 떡도 만들어서 5,000명을 먹이고도 더 많은 걸 남겼잖아요. 정말 배고픈 사람들을 보면 얼마나 불쌍히 여기는데, 그러나 아무리 배가 고파도 예수님은 사단의 음성을 구분했어요. 무엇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의 진심을 믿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면 우리 마음의 경향을 파악하게 되고 사단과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로 마음의 경향들을 잘 구분하고 하나님 자신을 사랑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사탄이 진짜 끝까지 이제 그렇게 얼마 남지 않은 그 시간을 이용해서 주님의 자녀들을 넘어뜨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 유혹들 가장을 하고 나타난다고 했는데 베드로, 다윗, 바울, 예수님한테도 힘을 쓴 그 사탄의 교활함, 그것이 또 어떤 빌미를 우리가 그들에게 제공할 때 오는지, 그리고 또 우리가 흔히 또 요즘에 많이 우리가 부각되고 있는 사이비 교주들 있잖아요. 그들이 마귀의 속삭임에 넘어간 건지, 그리고 그들조차도 회개하기만 하면 돌아올 수 있는 것인지 김병년 목사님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그 교수님이 D-Day와 V-Day를 말씀하셨잖아요. 그 사이를 살아가는 아마 질문이 이거인 것 같아요. 근데 물론 등뼈가 꺾였고 바람이 불면 날아갈 사탄이지만 실제로 살아가야 되는 우리들은 D-Day에서 V-Day 요 사이가 예수님의 표현대로 한다면 자기 십자가를 져야 되는 굉장히 어려운 거죠, 사실은. 제가 어렵다고 표현한 것은 질 수 없다는 뜻은 아니지만 사람들이 대부분 사탄으로 걸려 넘어진 뭐 베드로든 누구든 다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 지는 사건이 다 걸려 있어요. 예수님이 죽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 정말 사단과 마귀를 이기는 가장 중요한 부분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는 것을 정말 명료하게 깨닫는 건데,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은 자기를 내어주시는 하나님이잖아요. 희생적인 하나님. 그래서 예수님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셨고 우리에게 승리를, 사단으로부터 승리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전능성을 믿어야 되지만, 그러나 실제 삶에서 살아가는 것은 그분의 낮아지심과 십자가 지시는 이 삶을 우리가 겸손하게 쫓아갈 때에 사단은 자연스럽게 이기는 것이다. 사이비 교주들도 물론 회개하면 그들이 돌아오죠. 그런데 회개라는 것이 어느 한순간의 고백으로 단절되는 것이 아니라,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 삶의 회개가 있잖아요. 과정이 있잖아요. 그런 점에서 사이비 교주들은 한번 고백할 수는 있을지 몰라도 내면에 굳어져 있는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복음 안에서 변화되고 돌아오는 것은 긴 과정이 필요하고 공동체의 도움이 필요하다. 여러분, 사단은 자기의 종노릇 했던 사람을 쉽게 풀어주지는 않겠죠. 그래서 습관으로 자꾸 우리를 얽어맬 때 공동체가 그걸 도와서 정죄하지 않고 계속 품어주면서 함께 극복하면 아마 좋은 믿음의 형제자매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